안녕하세요, 녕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 짓기를 할 건데요.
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제가 좀 제가 잘,
포도도 있어요. 포도도 있어요.
아, 조용히 해봐, 넌. 뭐라고?
예전에 예리니까 포도도 있어요. <laughs> 우리가 방금 찍을 때.
아, 그 치킨 먹방.
어.
이 정도로 하고, 이렇게, 이 정도라, 아, 이 정도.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부시고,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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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가야 되겠네. 이렇게 싸줍니다. 제 마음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밖에 뭐가 있는지 이걸로 통나무 잎으로 이렇게 두 개씩 싸줍니다.
자, 일단 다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젠 다 만들었고요. 이번엔 우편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편함 이쪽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상자를 찾아야 돼요. 상자. 아, 반대로 했다. 이렇게 이거 뭐지? 바꿔? 그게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이쪽에다가 여기에다가 우편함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젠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좀 넓혀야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자, 일단 저는 이 점토를 쓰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다가 여기에 연두색 점토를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 점토에다가 이렇게 다시 세워줍니다. 이렇게 세워주고, 자, 그리고 어딘지? 어딨지? 그게? 없네. 여기 유리판을 이쪽에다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이걸 세워주세요. 석영발판 이렇게. 이러면 윤기가 난 것 같아요. 자, 일단 이쪽에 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
문, 아이씨, 이렇게 하고, 여기 이렇게 세워주고, 이쪽에다가 석영블럭을 세울게요. 전 이렇게 세워주세요. 깜깜할 수도 있으니까 몇 곳에 발광석을 설치해주세요. 발광석. 발광석이 어딨지?
다 있다.
발광석. 발광석이라. 여기 있다. 이렇게 두 개씩 싸주고, 이쪽에 써서 이렇게 세워주고, 두 개 쌓아주고, 여기도 두 개씩 싸줍니다. 깜깜할 수도 있으니까. 아씨. 자, 이렇게 하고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러시면 잘 된 것 같죠?
기다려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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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세워주고, 자, 이젠 쭉 가죠.
이거 정말
이렇게 끝까지 가주세요.
자, 이쪽에 발광석 3칸을 만들어주세요. 3칸. 3칸. 이거 3칸. 그리고 다시 석영 블록을 세워주세요. 계속 이쪽까지. 잠시만요. 아니야. 아, 이쪽 맞구나. 이렇게. 이렇게 써줍니다. 자, 좀 안 맞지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젠 여긴 이젠 끝났고요. 이젠 끝내겠습니다. 자, 여러분 2편도 할 거고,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